우리 박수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고 제가 찬양을 드리는 것을 보았는데요. 자꾸 모니터에서 뭐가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궁금해서 한 번씩 쳐다봤는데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자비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앉으신 분들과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짝을 지어보시고요. 옆에 아무도 안 계시면 앞뒤 분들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할렐루야 하면서 박수를 딱 치고 눈을 마주치면서 주를 찬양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주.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다 아시지요? 이거 한 번 아니고 두 번입니다. 옆에 계신 분들, 반대쪽에 계신 분들하고 할렐루야 주를 찬양 시작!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박수 치고 찬양도 하면서 잠도 좀 깨시고 다시 집중도 하시고 혹시 옛 생각도 좀 나시는지요? 여러분 혹시 이 다음 가사가 뭔지 아십니까? 어, 저하고 좀 다르신데요. 생명 있음을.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찬양해야지요. 여러분, 찬양이 무엇입니까? 사전에서 찬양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이 찬양이라는 말은 아름답고 훌륭함을 기리고 드러낸다 라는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찬양이라는 말은 그의 업적을 찬양하다 혹은 모든 사람에게서 찬양을 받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특정한 단어들은 원래 의도와는 조금 다른 상황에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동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사전에서는 늘 친하게 어울리거나 함께 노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 쉽게 하는 말로 친구, 이렇게 여기는 그런 단어인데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오늘 제 친구에게 여기에서 어, 이 동무 이렇게 부른다고 하면 그 말을 들은 주변 분들이 저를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유목사 고향이 혹시 이북인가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비슷한 예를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그루터기, 이긴 자, 백마를 타고 올 자, 뭐 이런 표현들이 그런 표현들입니다. 분명 성경에 나온 단어들이라 저희가 그냥 사용을 해도 되지만 특정한 분들이 이걸 다른 뜻으로 해석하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오히려 좀 더 가려서 사용하는 단어들이지요. 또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전에, 아주 예전에 한참 부흥회 혹은 기도원 많이 다니실 때에 강사분들이 말씀을 전하시다가 기계적으로 혹은 좀 과하게 아멘을 유도하기 위해서 뭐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할렐루야, 이렇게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설교학 수업을 들을 때는 오히려 설교 때 이 할렐루야를 최대한 자제할 것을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해야 할 때는 해야지요. 안 그렇습니까? 할렐루야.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찬양이라는 단어, 할렐루야도 마찬가지지만 이 찬양이라는 단어도 실은 국어사전에 나온 의미대로 이 단어가 사용될 만한 곳에서 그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하지만 교회 밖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고요. 주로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뜻으로, 주로 하나님을 높여드린다는 뜻으로 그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받은 말씀 시편 백오십 편 말씀에는 방금 말씀드린 이런 이 할렐루야와 찬양, 찬양하라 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절수에 비해서 많이 나오는 편인데요. 그러면 오늘 말씀 시편 백오십 편에서는 언제, 누가, 왜 찬양을 해야 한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먼저 누가 찬양해야 합니까? 육 절 말씀 보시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것 그 자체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명, 우리가 쉬고 있는, 숨 쉬는 그 숨, 호흡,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저희가 불렀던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많이 해보셨지요.
그러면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언제 찬양을 해야 합니까? 이 절 말씀에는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즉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는 모든 때, 그러니까 진짜로 모든 때입니다. 시편 백십삼 편에서는 이것을 이제부터 영원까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찬양이지요. 이제부터 영원. 아, 감사합니다. 그 뒤에 혹시 기억나십니까? 주 이름 찬양하지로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빠서 잊어버리고 힘들어서 잊어버리고 어려워서 잊어버리다 보면 하나님 하루에 몇 번이나 우리가 찬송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우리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을 하고 있는지요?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기도하시지요. 물론 모든 때에 기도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으면 더욱더 뜨겁게 기도하시지요. 기도와 더불어서 이 찬송도 넘쳐야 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 복음을 전하다가 잡혔습니다. 감옥에 갇혔지요. 분명 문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하고요, 찬송했습니다. 감옥에서 다 묶여있는 상태에서 찬송했습니다. 찬송을 한 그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옥문이 열리고 그들을 메고 있던 모든 것들이 다 풀렸습니다. 그리고 그 찬송하는 것을 죄수들이 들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찬송한 영향력이 주변 죄수와 간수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을 틀어놓고 듣는 것과 입으로 부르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이지요. 이렇게 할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 기도와 찬양은 내 입으로 직접 해야 하는 것이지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본 시편 백오십 편도 그렇고 앞선 백사십육 편부터 쭉 이렇게 보시면 마지막 백오십 편까지 각 시의 맨 처음이 이 할렐루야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할렐루야는 무슨 말입니까? 할렐루는 찬양하라, 야는 야훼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으로 이 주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찬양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을 시켜서 할 수 있을까요?
야, 지금 찬양해. 그러면 찬양이 나옵니까? 인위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흉내는 낼 수 있겠지요. 하지만 찬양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호흡을 받았다면, 하나님께 그 몸과 마음을 의지한다면 그 자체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호흡을 거두신다면 우리는 모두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만큼 우리의 호흡을 가치 있게 사용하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호흡을 하나님께 부여받아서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생명을 부지하고 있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다 찬양해야 합니다. 이것은 명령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세요가 아니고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가 아니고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찬양할지어다 라고 명령하는 것이지요. 혹시 시편 일 편의 내용이 생각나시는지요? 바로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백오십 편 마지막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이 말을 통해 그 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의 가장 바람직한 삶의 방식이 바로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임을 보여주면서 시편 전체를 마무리하려는 것입니다. 시편 전체를 마무리하면서 내 몸을 다해 내 마음을 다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이상의 값진 것이 없음을 알려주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힘내어서 찬양할 것을 명령합니다. 찬양의 대상은 하나님이시고 찬양의 이유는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과 하나님의 지극히 광대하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은 악기와 목소리 그리고 춤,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동원하여 찬양하면서 모든 호흡이 있는 자들이 찬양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찬양은 인간의 존재의 의미가 됩니다. 찬양은 가장 성도다운 행동입니다. 사람의 가장 사람다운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음을 감사하며 구속함을 받은 자로서 구속주가 되시는 그것을 고백하는 아주 성스러운 행동, 아주 성스러운 의식인 것이지요. 그리고 가장 근접하게 완성된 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주님 재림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면 우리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배웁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그것을 이 땅에서 드리고 그 기쁨을 지금 우리 삶 가운데서 누릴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했으니 무조건 하나님을 찬양하면 되는 겁니까? 아무 노래나 아무 때나 하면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말씀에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찬양할지어다, 나팔과 비파와 수금으로 소고와 제금으로 현악 퉁소로 찬양하라, 춤추며 찬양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에 나오는 이 악기들은 다윗 시대만, 다윗 시대까지만 해도 대부분 이방신에게, 이방신에게 제사 드릴 때에 사용되던 악기였다고 합니다. 이런 악기들을 예배 때 사용하도록 최초로 시도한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왜 그랬을까요? 이것을 이방신에게 제사 드리는 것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혼합시켰다고 누가 평가합니까? 사실 혼합시킨 것이 아니라 이방신을 숭배하는 데 사용했던 그런 무의미한 악기들을 가치 있는 것들로 탈바꿈시킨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존의 예배에서 갱신된 시대에 맞는 최고의 예배로 격상시킨 것입니다. 제사의 다양한 악기가 도입되면서 보다 풍성한 경배의 자리가 되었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기쁨의 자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본받아야 할 모습이기도 합니다. 기독교의 중심에는 예배가 있습니다. 이 예배는 온전히 하나님 한 분만을 높여드리는 시간이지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합니다. 우리는 교회 행사에서나 야유회나 운동회 때도 빠지지 않고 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예배의 갱신에는 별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단순하게 분위기나 형식만을 바꾸고 단순하게 시대에 그냥 따라가자, 이걸 말씀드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교회의 중심이자 성도의 신앙의 중심인 이 예배의 가치를 알고 있다면 끊임없이 이 예배에 대해서 고민하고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될까? 나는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야 할까? 이것을 끊임없이 고민하고 새롭게 갱신해 나가는 신앙적인 열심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우리나라의 초기 교회가 세워질 때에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고 기역자 교회를 지었던 신앙의 선배님들이 계시지요. 또 그것을 받아들인 선교사님들이 계시지요. 그때 당시에는 그것이 맞았지요. 예배는 드려야 하지만 아직 그 사회가 남녀가 함께 앉아서 예배 드릴 만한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에 그런 형식을 취한 거지, 취한 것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복음문화 축제를 했던 지난 몇 주간 믿지 않는 이들을 위하여, 교회 문턱을 낮추기 위하여 우리가 했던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직 교회로 올 준비가 되지 않은 이들을 위하여, 그리고 신앙생활을 잠시 멈췄던 이들을 위하여 교회가 어떻게 준비해서, 우리 각자가 어떻게 준비해서 그분들을 어떻게 교회로 초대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형식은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호흡이 있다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려야 한다는 이 사실만큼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각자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와 찬양이 어떻게 드려지는지 이것을 늘 고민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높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하나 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이거 주면 좋아할까? 이거 주면 좋아할까? 아니면 이거 주면 좋아할까? 저거 주면 좋아할까? 언제 줘야 될까? 왜 줘야 하지? 이런 것들을 막 고민하지 않습니까? 고민하면서 심사숙고해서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삶의 주인이시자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드린다고 하면서 아무런 고민 없이 아무런 준비 없이 와서 예배드린다고 찬양드린다고 하시면 그 예배와 찬양을 진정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까요? 여러분, 시편에 따르면 찬양은 성도의 영광이자 능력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합당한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시면서 여기 계신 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앉아 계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계시는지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함께 받으며 그 무엇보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볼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만 그 속에 진정한 열심과 기쁨을 찾기 힘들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삶이 바쁘고 힘들다라는 말로 합리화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 한 분만을 높이고 그분을 만나는 그런 자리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왜 이리도 아무런 감흥도 아무런 감격도 기쁨도 찾아볼 수 없는 이 마음에 아무런 파장이 없는 그런 적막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겁니까? 어쩌면 그것은 그만큼 우리 안에 구원의 감격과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열정과 기쁨이 식고 사라지고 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교회 밖을 나가서 삶으로 드리는 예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입으로는 교회를 다닌다고 하고 찬송을 흥얼거리면서 행동으로는 남을 미워하고 상처 주고 정죄하고 조롱하는 일이 많지요. 차에 십자가를 걸어놓고도 차 유리에는 씨비에스 에프엠 몇 메가헤르츠 스티커를 붙여놓고 맨날 신호위반하고 맨날 과속하고 다니면 그 삶이 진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시면서 왜 그 입으로 남을 흉보고 상처 주는 말도 함께 뱉어내시는지요? 지금 여러분들 입술과 행동으로 나오는 것들은 하나님께 과연 영광이십니까? 그리고 땅에 있는 것들에 대해 어떤 영향을 미치고 계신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기 때문에 늘 다윗이 고백했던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 고백처럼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현주소를 늘 재점검해 나가야 합니다. 나는 어떤 찬양을 드리고 있는가? 나는 어떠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늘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세우고 언제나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며 그에 근거한 감사의 찬양을 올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꼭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날마다 꺼지지 않는 찬양의 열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큰 소리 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처럼 최고의 찬양, 온 세상을 뒤덮을 최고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악기들이 불려지고 숨쉬는 모든 사람들에게 찬양의 자리로 초대하는 초대장이 발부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초대장이 나왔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하늘 찬양대의 찬양대원입니다. 오늘 이 초대에 기꺼이 응하시어 주님 다시 오셔서 들어갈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누릴 그 기쁨을 이 땅에서도 충분히 충만하게 누리시지 않으시렵니까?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살펴본 시편 백오십 편의 특징이 무엇이 있을까요? 더불어 이 시편이 시편 전체의 마지막 시로 선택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편 백오십 편의 특징은 앞뒤에 설명 하나도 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이 초대로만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 자체로만 놓고 보자면 내용도 단순하고 특별한 감흥을 느낄 부분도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짧은 시에서 열세 번이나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하라는 이유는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우리가 하나님을 입술로 이제 행동으로 찬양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하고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려는 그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더불어 이 시가 시편 전체를 마무리 짓는 위치에 있다는 그 사실도 매우 중요합니다. 앞선 시편들은 인간이 처할 수 있는 온갖 상황들, 온갖 그 상황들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보일 수 있는 반응들, 이 반응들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 요렇게 어려울 때, 요렇게 어려울 때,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런 상황들 가운데에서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적혀 있지요. 중요한 것은 그리고 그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은 변함없이 찬양을 받으실 분으로 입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호흡 있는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을 일구며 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한 것이 아니라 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이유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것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생명이 없는 돌들을 들어서라도 찬양을 받으실 것임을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호흡이 남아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우리가 숨쉬고 살아있는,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마음속에 간직하신 채 우리의 삶의 터전을 한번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세상을 이 질문을 가지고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든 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신지요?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도구로 삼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할 수 있는 방법으로 찬양하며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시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기 계신 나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호흡이 있는 매 순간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하고 전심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하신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또 주님 지으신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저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호흡을 주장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하시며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로 이웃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인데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그러하지 못하고 남을 미워하고 조롱하며 흉보고 있진 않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그런 모습이 있다면 우리의 입술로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배 마치고 가정과 직장과 세상으로 나아가서 살아갑니다. 삶의 곳곳에서 오늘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 모두를 만나주신 것 기대, 기억하며 우리의 입술을 지키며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려 할 때에 그 모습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용기 주셔서 주님 주시는 평안, 평안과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